반갑습니다. 정프로 스포츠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기재되어 있으니 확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지바롯데 대 요미우리. 지바롯데는 마린 스타디움에서 이틀 연속 경기 이후 하루 휴식을 거치고 홈에서 요미우리를 상대한다. 이번 휴식일의 최대 이점은 지바롯데가 최근 삼 연전에서 주력 불펜진을 상당히 많이 소모했지만 하루의 휴식으로 마스다, 오타니 등 필승조를 정상 컨디션으로 출격시킬 수 있게 됐다는 점이다. 선발 브라이언 서먼스도 지난 유월 십일 등판 이후 이 주 만에 마운드에 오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는 완전히 충전된 상태다. 올 시즌 들어 상대 타선 억제력은 준수하지만 직전 교류전에서 전반적으로 타선이 침체된 모습을 보여왔다. 특히 홈구장인 마린 스타디움은 특유의 해풍과 야간 경기에서 장타력이 감소하는 구장 특성상 저득점 양상이 자주 연출되었다. 휴식일 효과로 주전 야수들도 모두 제 컨디션을 찾을 것으로 보이나 라인업에 큰 변화는 없을 전망이다. 이처럼 불펜 및 주전 체력 회복, 홈 이점이 모두 더해진 상황이라 칠 회 이후 불펜 총력전 및 한두 점 차 접전이 예상된다. 요미우리는 니시다테 유우이를 선발로 내세우며 최근 두 경기에서 선발진이 이닝을 길게 소화해 불펜진의 소모가 적었던 점이 큰 강점이다. 하루 휴식으로 필승조도 모두 최상의 컨디션을 끌어올릴 수 있어 마운드 운영에는 여유가 생겼다. 요미우리는 최근 교류전에서 타선 기복이 다소 있었으나 주전 야수들의 체력이 회복된 만큼 타순 조정폭도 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무더운 여름철에 들어선 시기지만 이번 경기는 강수 확률이 낮고 마린 스타디움 특성상 외야로 부는 바람이 타격에 불리하게 작용한다. 특히 양팀 모두 올 시즌 들어 로우 스코어 경기가 유독 많이 나타났다는 점을 감안할 필요가 있다. 더불어 요미우리는 올 시즌 승리 후 다음 경기에서 오십사 퍼센트의 승률을 보이고 있어 심리적 흐름도 나쁘지 않은 편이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번 맞대결은 휴식일의 긍정적 효과가 양팀 투수진과 주전 야수 체력에 모두 작용하는 상황이므로 초반 이닝부터 신중한 경기 운영이 예상된다. 결정적 한방을 기대하기 어려운 구장 환경, 날씨, 그리고 불펜진의 가용폭 확대를 감안하면 대량 득점보다는 오 회 이후 불펜 총력전이 이어지는 투수전 양상이 유력하다. 최근 맞대결 및 홈 원정 경기 패턴, 그리고 최근 승리 패배 후 경기에서의 승률까지 모두 반영해볼 때 한 점 차 내외의 접전이 가장 유력하다. 휴식일 효과로 불펜의 안정감이 더해졌으므로 경기 후반까지 집중력 잃지 않는 쪽이 승기를 잡을 전망이다. 언더 양상 속 지바롯데의 한 점 차 승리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지바롯데 승, 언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멤버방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멤버방 입장하시면 분석 비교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멤버방에 다양한 픽스터 분들이 많이 있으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절대로 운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제는 스포츠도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